지금부터 6시 퇴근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직장인들의 로망 6시 퇴근, 그 꿈을 이뤄줄 대한민국 최고의 직장인 브랜드 6시 퇴근이었습니다. 자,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보신 것 같아요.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희 멤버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MC와 드럼 고은호 역의 박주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분들은 Let's go! 우리의 든든한 매니저 노주현 과장님, 과장님 박태성, 성북구 어린이집 슈퍼스타 베이시스트 안성준 이든 한때 청주 여고생 맘을 울린 기타리스트 이석 기타리스트 그림 노래 춤 뭐든지 다 하는 만능 엔터테이너 서영민 강미연 모차르트 베토벤 저리 가라 키보드의 최다연 오승희. 자, 마지막으로 저희 밴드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 팀 메인 보컬 장보 예. 자, 감사합니다. 저희 뮤지컬 6시 퇴근 6월 29일까지 여기 극장에서 계속되니까요. 많이 소문내주시고 또 다른 친구분들, 가족분들과 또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찾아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좋아, 완벽해. 우리는 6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살아남는다. 좋아, 완벽해. 우리는 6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살아남는다. 자, 악기들 넣어주시고요. 자, 이상 저희 커튼콜이 끝났습니다. 잠시 안내 멘트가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이후 진행되는 앵콜에는 촬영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인사를 하고 나면은 휴대전화나 이제 카메라는 내려놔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 야광봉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가 퇴장이 하고 나서 이제 여기 뭐 글귀가 뜰 거예요. 앵콜 안내 멘트가. 듣고 계신 거예요? 순간 갑자기 브랜드 나 벽이랑 얘기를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집중하고 들으셨어요.
어찌됐건 글이 뜨면은 그때 이제 불을 하나둘씩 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 저희는 평범한 직장인 밴드 6시 퇴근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